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빅민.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모두들 잠자고 있는 이른 아침, 나 혼자 또 갯벌 오트 다섯 번째 시도하러 갑니다. 다섯 번째 try인데 이번에도 못 잡으면 맛조개는 영원히 먹지 않는 걸로. 물론 그냥 조개 먹을 거야. 맛있으니까. <laughs> 맛조개만 안 먹는 거야. 오트인 만큼 이번엔 특별한 녀석과 함께 왔습니다. 바로 이 녀석. 짜란. 이 녀석은 소금을 발사하는 총, 소금총이에요. 소금총. 맛소금을 발사하는 솔트총이라는 건데, 뭐야, 이거 외국에서 팔길래 제가 해외 직구를 했거든요. 근데 외국에선 이걸로 벌레를 잡는데요, 맛조개로. 이거 완전 저거 아니냐? 이거 완전 맛조개용 아닙니까? 에? 야, 이른 아침에 나왔더니 나밖에 없어 이거. 와. 야, 아, 안개 껴서 그러구나. 사람이 있긴 있네. 이 시간부터. 이 시간부터 맛조개 잡는 사람들 있다고. 대단한 사람들인데? 아, 나도지. <laughs> 아, 나도 그러고 있네. 구멍을 찾기 전에 이 솔트 건을 사용하는 방법. 이 부분에 맛소금을 넣어줍니다. 맛소금을 장전해주고 발사해주면 어? 나간 거 맞아? 짐덩어리야, 짐덩어리. 도움 1도 안 되고 짐덩어리야 이거. 이걸 어디다 쓰라고 이걸. 이곳은 아수라장. 어른들의 이기심에 억지로 끌려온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난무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나도 울고 싶습니다. <laughs> 야, 아무리 그래도 포크레인으로 잡는 건 반칙 아니냐? 수확 0마리. 난 진짜 뭔 짓을 해도 안 잡혀. 나한텐 무슨 짓을 해도 안 잡혀. 별의 별짓을 다 해봤는데 안 잡혀. 처음으로 시도하는 푸티어브랑 엔더한테 잡히고, 나는 지금 오트째인데 맛조개랑 절교 안 먹어. 줘도 안 먹어. 어? 에이, 주면 먹을 수도 있겠다.